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51회차 238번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세레소 오사카 대 포트 FC 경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지금 1.15 570 110 이렇게 배당을 받았고요. 현재 배당 한 언오버 먼저 살펴보시면은 213 150 일단 오버 배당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165 365 배당이라서 지금 핸승 햄무 양방 가능한 배당이에요. 2대 1도 가능한 부분이고 3대 0도 가능한 부분이라서 이런 경기들은 일단은 세레소 오사카 일반승 들어오는 거는 확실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51회차 아챔이랑 유로컵 경기가 21법칙에 1법칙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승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포트 FC가 얼마나 잘하는지 모르겠네요. 포트가 광저우 키치 상대로는 2대0 패배하고 광저우 상대로는 3대0 승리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경기는 그래도 2대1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일반승의 햄무 오바 예상 스코어는 2대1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241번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광저우 FC 대 키치 경기입니다. 지금 광저우 FC가 배당이 이렇게 배당을 받는 이유가 현재 <clears throat> 3 유스 선수들이나 아니면 2군 선수들이 출전을 한다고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도 일단 키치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375, 3, 154 보면은 핸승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196에 160 일단 오버가 예상이 되고요. 언오버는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일반승, 핸승, 언더 0대 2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247번 올림픽 남자 농구 예선입니다. 243에 138, 179에 173 배당을 받았고요. 지금 173 배당 들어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173에 이렇게 언더, 핸디패 그리고 언더 예상이 됩니다. 네, 그리고 250번 NBA LA 클리퍼스하고 피닉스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86에 167, 일단 186 배당이 들어왔는데 오늘부터는 167 배당 떨어질 것 같고요. 그리고 175.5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충분히 오버 날 수 있는 점수라고 예상이 되고요. 175, 177 오버입니다. 네, 다음 경기 253번 올림픽 남자 농구 예선이고요. 베네수엘라 대 대한민국 경기입니다. 173, 179 일단 핸디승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145.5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네, 80 몇 대 60 몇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네, 그리고 184169 배당, 요 배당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84169 배당 이번 회차에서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184도 나오고 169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84. 자, 여기 보시면 184 대 169 9.5 기준으로 해서 184 169 일단 오버가 났었, 169 오버가 났었고요. 184 169 184 169 184 169 없고요. 여기는 이제 10.5 기준으로 해서 184 169 언더가 났어요. 9.5에서 오버가 났고요. 184 169. 자, 어디였죠? 네. 184 169 이번엔 8.5 기준이에요. 8.5 기준이고 일단 핸승 배당 나올 것 같고요. 184 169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세인트루이스 언더 예상해 보겠습니다. 259번 올림픽 남자 농구 예선입니다. 브라질 대 크로아티아 경기고요. 2.46에 1.37, 17181 이거는 핸디패 보너스 개념으로 갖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174, 178 이것도 오버 배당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밀워키 시카고 컵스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콜로라도 경기는 콜로라도 피츠버그 경기 언오버 살펴보시면은 11.5 배당 171, 181 언더 배당이죠. 언더 이거는 99.9% 확률로 들어올 가능성 높습니다. 네, 요 워싱턴 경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172, 180 마찬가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경기도 277번 올림픽 남자 농구 예선입니다. 일단 이 경기도 언더 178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토론토 대 시애틀 경기고요. 165에 189 배당 받았는데 일단 핸디승에 10.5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네, 요거는 편한 대로 갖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핸디승 언더 10.5 언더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그리고 크리블랜드 177에 175 7.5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다음 경기 보스턴도 10.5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176, 176 이 경기는 패스하도록 하겠고, 217에 지금 여기 217에 148인데 1.5 프렌이 1.67이에요. 이거 과감히 저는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시내티 역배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164190 넘어가고요. 휴스턴 경기는 휴스턴 볼티모어 경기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1.5 핸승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301번 A매치입니다. 멕시코 대 파나마 경기고요. 일단 A매치라는 특수성으로 비춰볼 때 일단 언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187에 166 언더라고 예상이 되고요. 지금 핸승 또는 무승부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2점 내에서 2대 0이거나 1대 1이거나 이럴 가능성이 있고 역배 가능성은 조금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1.28이라서 저는 무승부 1대1 무승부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멕시코가 A매치에는 거의 다 무승부를 많이 캐는 것 같아요. 여태까지 보면. 네, 다음 경기 오클랜드 대 텍사스 경기 일단 1.5 핸승 될 것 같고요. 7.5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307번 터키 대 체코 경기고요. 터키 1.71, 1.81, 2.5 마이너스 핸디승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리고 일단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점수차가 크게 크게 이길 거라고 예상이 되는 배당이에요. 네, 다음 경기 337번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조호르 대 포항 스틸러스 경기입니다. 포항 스틸러스가 지금 139 일단 일반승 들어오는 배당은 받았어요. 그래서 26144 지금 언더 배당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경기 햄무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 0대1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343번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나고야 대 라차부리 1.07 690에 17.5 배당을 받았고요. 일단 237에 140 2.5 오버 배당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144 핸승 들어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고요. 3대 0, 2대 1보, 2대 3대 1보다 3대 0 이상 나올 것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2.5 핸디승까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3대0 또는 4대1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347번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전북 현대 대 템파인스 경기고요. 일단 언오바를 3.5 언오바를 줬는데 지금 213에 150 저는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3.5 언더가 예상이 되고 3.5 핸디패 그리고 2 핸디승까지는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3대 0, 예, 3대 0 정도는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나 그 이상은 다득점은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3.5 핸디패까지 떨어진다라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저는 213 언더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357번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치앙라이 대 감바 오사카 경기입니다. 일단 35에 177 여기 핸디패 배당을 받았죠. 207에 153 일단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0대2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회차 마지막 경기 같아요. 네, 마지막 경기 408번 MLS 오스틴 대 포틀랜드 경기입니다. 190에 335, 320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은 정배에 대한 핸디 배당 갭을 보면은 0.05의 갭차가 있죠. 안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17, 182, 170 일단 오버 배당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역배, 핸디패, 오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 2 정도. 상대 전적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0승 0무 0패예요. 상대 전적이 없어요. 최근 오스틴 경기가 정말 좋지가 않아요. 지금 5월달부터 해가지고서 경기 1득점 이상을 하는 적이 없어요. 원정에서 1득점, 또 원정에서 1득점. 홈에서는 겨우 무승부를 캤지만은 득점력이 굉장히 저조합니다. 반면에 포틀랜드도 마찬가지로 원정에서 2대2 무승부, 그래도 2골 넣고 여기서는 3골 먹히고, 홈에서는 그래도 3골, 원정에서 2골, 2골 정도는 넣고 있다라는 거. 일단은 무승부나 역배 가능성 굉장히 높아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안전하게는 1.67 핸디패 보너스 배당으로 갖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182에 170 배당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182에 170, 182에 170.
182에 170 배당 언오바 51대 49로 약 언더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 이 경기도 지금 언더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일단 같은 MLS 같은 리그에서 필라 유나가 지금 언오바 182 170 언더가 들어왔죠. 그리고 네, 이거는 좀 지난 거지만은 이렇게 언더가 아주 미세하게 조금 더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네. 그래서 이 경기는 저 무승부 가능성도 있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일단은 안전하게는 언더 갖고 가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네, 예상 스코어는 0대 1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 51회차 영상은 오스틴 포틀랜드 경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야구 배당, 언오바 배당 몰리면은 거의 반대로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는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G 경기는 취소가 됐고요. 어제 있었던 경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울산현대 이전에, 자, 여기죠. 자, 국내 경기입니다. 이거는 좀 독특한 케이스인데 배당이 떨어졌는데도 이제 들어왔어요. 네, 다른 경기는 이렇게 떨어진 배당에 반대가 들어왔죠. 182, 170. 네, 오버 배당이 들어왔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떨어진 배당이 들어왔어요. 여기는 어제는 좀 종잡을 수 없는 그런 배당들이 많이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지금 이제 시작할 야구 언오바 배당 잘 살피셔서 조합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